국어 선생님께서 겪으신 이야기입니다. 점심시간 후 오, 육 교시 수업이 비는 날 선생님은 잠을 보충하기로 하셨고 체육 선생님께 물어보니 마침 오늘은 무용실을 쓸 일이 없다며 무용실 키를 받아 무용실에서 매트를 깔고 잠을 청하셨답니다. 얼마나 잤을까? 인기척이 느껴져 일어났더니 옆에 웬 남학생이 있었답니다. 선생님은 몽롱한 상태로 오늘 수업이 없다고 하던데 수업 있니? 라고 말하니 무서운 얼굴에 미친 듯이 웃더랍니다. 순간 몸이 굳고 눈이 뒤집히며 선생님은 그대로 정신을 잃으셨답니다. 그리고 몇 분 뒤 깨어나신 선생님. 주위를 둘러보니 아무도 없었고 분명 잠궈놨던 무용실 문이 벌컥 열려 있었답니다. 또한 생각해보니 이야기를 들은 우리들도 그렇고 섬뜩한. 우리 학교는 여학교인데 웬 남학생이. 그런데 그 학생의 모습을 떠올렸을 때 교복이 저희 학교 바로 뒤에 있던 남학교 교복이었다고 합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이며 그 학생, 아니 그 귀신은 무슨 이유로 우리 학교에 온 것일까요? 가끔 선생님은 허탈하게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며 넘기시곤 하십니다. 귀신끼리도 서로 구역을 나눈다고 하던데 혹시 우리 학교 귀신 친구라도 만나러 왔나 싶기도 하다. 라고 말이죠.